티비 프로그램 중에 골목식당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죠. 어, 이 백종원 씨가 나와서 이 장사가 잘 안 되는 식당들을 찾아가서는 음식 맛도 보시고 그리고 식당도 이렇게 쫙 살펴보시면서 이 식당이 왜 장사가 안 되는지 운영이 안 되는지를 이 진단하고 또 그것에 대한 이 조언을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음, 저는 이 프로그램을 자주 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가끔 볼 때 식당 사장님들이나 또는 이 주방에서 요리하시는 분들을 혼내고 지적하는 백종원 씨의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이 식당들 그리고 이 식당 운영하는 사장님이나 이 요리를 하시는 분들이 혼나는 것 중에 하나는 본인들의 입맛에는 맞지만 손님들의 입맛에 맞지 않는, 즉 이 식당의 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음식을 제공하지만 맛있는 음식, 좋은 음식을 제공해야 되는데 그것이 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백종원 씨가 지적하는 것을 이야기하죠. 즉 식당은 철저하게 이 주인이랑 요리사 위주가 아니라 손님 위주여야 되는데 이것이 거꾸로 된 그 모습에 대해 지적합니다. 또 하나는 이 사장님의 잘못된 어떤 소신이나 확신으로 인하여서 식당 운영을 제대로 못하는 것입니다. 즉 이 장사가 잘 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소신을 너무나 잘 지키다 보니까 정말 열심히 하시고 성실히 식당을 운영하시지만 장사가 안 되는 모습을 이 백종원 씨가 가끔 이렇게 조언해 주시고 지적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설교 앞서서 이 백종원 씨가 하는 이 골목식당 프로그램을 이야기한 것은 홍보하려는 것이 아니라 말라기에 등장하는 제사장들이 마치 이 식당 주인 그리고 식당에 요리하는 요리사와 같은 모습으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것을 지적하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이전에 제사장들이 지금 혼나는 이유는, 경고받는 이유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 않아서 하나님께 불순종한 모습을 보여서가 아니라 그들의 제사 가운데 진심이 없고 그들의 제사는 하나님을 위한 제사가 아닌 제사장을 위한 제사였음을 하나님이 지적하고 경고하십니다. 즉 백종원 씨에게 이 지적받았던 식당 사장님이나 요리사들이 자신들의 입맛에 맞춰서 음식을 낸 것에 대해 지적했듯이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이 자신들의 입맛에 맞춘 그 제사에 대해서 지적하고 경고하시는 거죠. 이 하나님께서 말라기를 통하여서 오늘 제사장들에게 하신 말씀은 오늘 말라기를 읽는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라는 그 모습은 가지고 있지만 형식은 갖추어져 있지만 진실된 그 마음 가운데 그리고 정말 누구를 위한 예배를 드리고 누구를 위한 하나님을 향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한 정말 예배이고 하나님을 위한 삶인지 나를 위한 예배, 나를 위한 삶인지를 돌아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을 잘 살펴보면서 이 오늘 나는 정말로 하나님을 위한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지 나를 위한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지를 찾아가고 또 만약에 잘못된 부분들이 있다면 회개하고 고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예배자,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말라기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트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 본문 이 말라기 이 장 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시작됩니다. 말라기 일 장 일 절이 하나님의 경고로 시작됐다면 말라기 이 장 일 절은 하나님의 명령. 이제는 더 이상 무시할 수도 없고 이제 더 이상 봐주는 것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어떤 말씀을 들어야 되는가? 이 절 말씀을 통하여서는 제사장들이 그동안 온전히 수행하지 않았던 그들의 역할, 제사장으로서의 이 주어진 맡겨진 임무를 온전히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그것을 경고하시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그리고 혼난다라는 그 벌에 대해서도 지적을 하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 말씀을 통하여서는 제사장들의 직무유기, 우리나라에서도 이 공무원들이 어떤 일들을 제대로 하지 않거나 또 그들의 모습 가운데 책임을 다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뭐 민원을 넣기도 하고 이 감사를 통해서 그것이 이 걸리게 되면 직무유기죄로 인하여서 처벌을 받게 되죠. 그러면 이전에 누리던 특권들을 다 빼앗기게 되고, 그리고 이전에 이제 받던 특권을 빼앗긴 채 오히려 벌을 받고, 그리고 그것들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마치 말라기 오늘 본문은 제사장들의 직무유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지적하고 그들의 잘못에 대해서 이제 온전히 고치고 나아갈 것, 회개할 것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제사장들의 직무유기는 오늘 본문에서 크게 두 가지로 말씀을 나눌 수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즉 제사장들의 직무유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르쳐야 되는데 이 두 가지를 다 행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지적하고 말씀합니다. 어, 이 절 본문에서 제사장들의 직무유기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들이 잊어버린 것, 그리고 그들이 온전히 행하지 못한 것에 대해 설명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 제사장의 관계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백성들, 언약 관계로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들어야 했습니다. 즉 제사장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그들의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그들의 책임이고 그들의 직무였습니다. 그러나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것은 오늘 그들의 잘못이고 그들이 행해야 할 일을 온전히 수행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말라기는 지적하는 것이죠. 신명기 육 장 사 절은 특별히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는 관계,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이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모습임을 성경은 가-, 다시 한번 이 말라기를 통해 가르쳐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제사장을 향하여서 지금 이것을 지적하고 경고하는 내용이 말라기 이 장 이 절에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이어서 나오는 삼 절 말씀에는 아주 좀 더럽고 좀 끔찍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제사장들의 얼굴에 이 똥을 칠하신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똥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배설물을 의미하고 정확하게는 희생 제사에 사용된 이 가축의 배설물을 의미합니다. 어, 좀 더 내용을 보태자면 여기에서 말하는 이 똥은 배설물과 더불어서 이 희생 제사에 사용된 이 가축의 내장이나 그 제사에 사용되지 않는 그 모든 것들을 포함합니다. 즉 제사에 사용되지 않는 모든 더러운 것들에 대해서 그것들을 제사장이 지금 얼굴에 바른다고 말씀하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 똥을 그들의 얼굴에 칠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단순히 이 얼굴에 더러운 것을 묻히시겠다라는 의미를 넘어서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위해 제사 드리는 이 제물, 거기에는 하나님을 위해서 바쳐지는 것이 있고 버려지는 것이 있습니다. 이 가축의 똥과 그리고 이 내장들은 특별히 제사 드리는 진영 밖에다가 이 버려서 불태웠습니다.
즉 제사장들 얼굴에 변을 바른다는 것은 단순히 더러운 것을 묻히는 것을 넘어서서 그들이 하나님을 제사하고 예배하는 가장 좋은 자리, 가장 안쪽에 있었던 그들의 삶의 위치가 이제 버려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들 제사장들을 불필요하게 여기시고 그 제사장들을 버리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즉 얼굴에 이 똥을 칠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모욕한 죄에 대해서 제사장들도 똑같이 무시당하고 모욕당하고 버려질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말에도 얼굴에 이 먹칠을 한다라는 의미가 있죠. 누군가의 이름이나 누군가의 명예를 훼손시켰을 때 이 표현을 사용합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께 온전히 제사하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얼굴에 지금 먹칠한 것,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이 모욕당하게 하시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도 제사장들에게 똑같이 하시겠다라는 말씀. 즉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회개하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이 세상 가운데 영화롭게 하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똑같이 하신다라는 그 말씀, 우리에게 벌을 주신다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의 신앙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야 될 것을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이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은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제사를 똑바로 드리지 않고 그리고 잘못한 사람들이 아니라 처음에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온전한 예배, 그리고 백성들을 향하여서 지도자의 역할을 온전히 수행했던 그 옛날 이야기들을 들려주심으로써 지금 그들의 잘못한 것에 대해 다시 한번 돌이키고 다시 그 과거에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했던 그 시절을 기억하고 예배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의 역할은 하나님을 제사하는 것과 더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전히 하나님께 돌이키는 것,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오게 하는 그 역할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오늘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 이 말라기 이 장 칠 절 말씀은 앞서서 나온 이 제사장의 역할의 크게 두 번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가르치는 역할입니다. 앞서 나온 이 말라기 이 장 이 절과 삼 절 이 내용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제사장의 역할과 임무였다면, 어, 말라기 이 장 칠 절에 나오는 부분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을 가르치는 역할도 제사장의 임무임을 설명합니다. 우리는 제사장 하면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에만 이렇게 생각하고 한정 지을 수 있지만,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기억해야 될 내용은 제사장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온전히 세우는 역할을 잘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한 제사장을 향하여서 이 말라기는 지적하고 경고하는 것이죠. 오늘 이 제사장의 역할은 하나님의 사자라는 이 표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칠 절에 나오는 본문을 통하여서 오늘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여기서 나오는 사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즉 왕의 이 말씀이나 왕의 어떤 뜻을 이 전하는 전달자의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서의 임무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즉 제사장은 제사 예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왕의 명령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그 역할들처럼 이것을 감당해야 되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이 사자의 히브리 어원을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에는 단순히 전달자의 의미만 가지고 있지 않고 천사를 지칭할 때도 사용되는 이 단어였습니다. 즉 제사장의 어떤 신분이나 위치가 거의 천사와 비슷한 급, 동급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이렇게 제사장의 직분이나 특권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금 그 특권과 혜택을 누릴 뿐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의 맡겨주신 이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라기는 지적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온전히 가르쳐야 되는 것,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해야 되는 그 직무를 지금 제대로 수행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어, 이어서 나오는 팔 절 말씀에서는 이제 제사장의 잘못을 크게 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옳은 길에서 떠난 것이고, 두 번째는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함. 그것은 제사장이 온전히 율법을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레위의 언약을 깨뜨린 것. 이처럼 제사장들은 잘못한 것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제사장들의 잘못을 하나하나 지적하시며 그들이 고쳐감으로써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 바뀌어지기를 온전히 회복시키시고 지금 이것을 하고 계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라기를 읽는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과 예배자의 모습, 형식은 갖추고 있지만 그 마음과 진실됨까지 갖추고 있는지를 한번 되돌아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 특별히 하나님을 자꾸 무시하고 멸시한다면 우리도 그것을 똑같이 받을 수밖에 없음을 성경은 경고하고 있죠. 오늘 말라기는 특별히 제사장들을 한정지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따라가는, 그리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들의 삶을 사는 우리들은 이것을 더 넘어서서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명령을 기억하고 지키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처럼 우리에게 이 땅에 주신 그 권세, 그 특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 끝에서 끝까지 전해지도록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아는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모두가 알려줄 수 있도록 알려주는 것. 이것은 일 차적으로는 어떤 목회자, 목사님, 전도사님들 통하여서 이루어지지만 더 정확하게는 내가 한 가정에서, 그리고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뭐 교회 안에서, 내가 일하는 직장이나 학교, 그 어떤 곳이 됐든지 나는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는 제사장의 역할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감당할 책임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책임이 있습니다. 오늘 이것을 잘 감당하고 지킴으로써 말라기에 나오는 제사장들처럼 직무유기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백종원 씨의 골목식당에 나오는 어떤 식당 사장님이나 요리사들처럼 정말 소신과 열심은 있지만 손님을 위한 음식이 아닌 나를 위한 음식을 이 잘못하는 그런 실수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해드리는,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만 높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